안녕하십니까. IITP 챌린지 R&D 티에프팀 조병훈입니다. 설명드릴 과제는 사이버 보안 챌린지 R&D 지원 사업 내용으로 먼저 간략히 챌린지 R&D 사업의 지원 방식에 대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사업은 기존의 R&D 선정 평가 방식에서 탈피하여 공개 경진대회 방식을 통해 우수한 연구팀을 선발한 후 그 대상 기관에게 후속 연구비를 지원하는 방식이 되겠습니다. 이번 공고 대상 과제는 올해 개최될 챌린지 대회에 앞서 추진되는 챌린지 R&D 선행 연구가 되겠으며, 해당 주제는 자율자동차 보안 향상을 위한 오펜시브 기술 개발이 되겠습니다. 제안 형식은 자유공모 방식의 문제 공모로 추진하는 내용으로 총 네 개 과제를 선정, 과제당 일억 원 이내로 지원할 예정입니다. 주요 내용은 차량 인포테인먼트 장비에 대한 네트워크 접근을 통해서 후속 공격과 탐지를 테스트하는 내용의 대회 방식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향후 선행연구 지원을 통해 선정된 네 개 수행기관은 올해 팔월 예정된 챌린지 대회 예선에 필히 참여하셔야 하며, 대회 신규 참가팀들과 같이 상기 주제에 대해 챌린지 경연대회를 진행할 예정에 있습니다. 그리고 예선을 통과한 참가팀에 대한 본선 경연은 십일월 개최를 준비하고 있으며, 자세한 내용은 향후 안내될 대회 공고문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이버 보안 챌린지 대회를 통해 선정된 최종 우승팀은 향후 이 년간 과제당 팔억 원 이내로 후속 연구 R&D 과제를 지원받게 될 예정입니다. 그럼 사이버 보안 챌린지 사업에 대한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리며 이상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과제 내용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플래시 공정이 다른 엠램이나 알램에 비해서 공정 접근성이 좋고 성숙도가 우수한 점, 그 다음에 플래시가 다른 메모리에 비해서 multilevel 연산에 유리한 점 때문에 본 과제가 기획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본 과제의 최종 목표는 그 eFlash 기반의 핌 기술하고 어, 추론 전용 인공신경망 칩 개발이 되겠습니다. 알에프피 내용을 보시면 어, 엠니스트나 씨파텐 기반으로 달성 목표를 자율적으로 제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특이사항으로는 어, 선정평가 시에 에, 플래시 공정을 사용해서 신경망 칩 제작 가능성에 대한 포인트 내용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어, 사업계획서를 준비하실 때 이 플래시 공정 기반의 칩 제작에 대해서 구체적인 내용을 어, 포함해서 어, 작성해 주시면 어, 되겠습니다. 경쟁 단계평가 시에도 하드웨어 구현 완성도 등이 가장 중요한 평가 요소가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십일 년 일 차 년도 수행 기간이 지금 알에프피에 보시면 팔 개월로 제시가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은 선정평가 일정에 따라서 약간은 변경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좀 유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백사십팔 번 과제입니다. 과제명은 실제와 지각 역치 이하 수준까지 동일한 특성을 갖는 인물 영상 합성 기술 및 판별 기술 개발입니다. 기획 유형은 지정 공모입니다. 이십일 년도 정부 출연금은 구억 원 이내이며 총 이 년간 이십일억 원 이내의 과제입니다. 과제의 필요성은 날로 고도화되어 가고 있는 영상 합성 기술의 국내 기술력 확보 및 다양한 분야의 활용 지원으로 산업 경쟁력 확보에 기여하고 이 같은 기술로 합성된 영상의 악용 가능성을 줄일 수 있는 탐지 기술 및 탐지 방해 극복 기술 개발로 사회문제 해결에 기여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 개념은 사람이 지각할 수 없는 물리적인 특성까지 실제 가까운 초고품질의 인물 영상 합성 기술 및 이의 악용을 방지하기 위한 고성능 합성 여부 판별 기술을 개발하는 것입니다. 목표는 지각적인 측면에서 실제와 구분이 어렵거나 불가능한 물리적인 특성까지 결합시킨 초고품질의 합성 영상 생성 기술 개발과 이러한 합성 기술 및 의도적인 탐지 방해 기법을 종합적으로 분석한 정밀하고 강건한 합성 영상 탐지 기술을 개발하는 것입니다. 티알엘은 사 단계와 오 단계입니다. 이상입니다.